안녕하세요. 저는 규리치치입니다. 왜냐면 얘가 치치고 제 이름 규리거든요. 저 치치 너무 사랑해요. 오늘은 저거 왜 부른 이유는요, 제가요 키즈폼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당첨됐어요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기다리세요. 일단 수첩 어떻게 됐냐면, 와, 진짜 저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그다음은요. 치치 어디 갔어? <laughs> 이 치치가 이건 스티커래요. 치치치치. <laughs> 이거요. 연필이에요. 연필 너무 귀엽죠? <laughs> 치치가 말할 거예요. 짜짜. 잘해요, 차. 차 너무 귀엽죠? 좀 이따가 준비해볼 거예요. 이거는 뭐게요? 이기는 거. 저요, 저요. 뭔데요? 지우개요. 맞았어요. 지우개요. 볼펜이에요. 카카오톡 그려져 있는 거. 아니요, 여기. 증상 <laughs> 같아요. 아니, 관절 굵고 있나 봐요. 그다음에 여기 엄청 형광펜인데 제가 좋아하는 형광펜인데요. 있잖아요. <laughs> 나 이게 더 좋아요. 카카오톡 그려져 있어요. 여동생이랑 같이 노는 것 같아요. 저는 여동생이 많아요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해볼게요. 일단은 공부책을 펴고, 공부책 펴고, 두 개 안 뜯어도 뜯어볼게요. 아우, 시끄러워요. 낭. 형광펜은 끝나도 되고. 묻었어. <laughs> 어떻게? 볼펜. 됐다. 자, 뜯어볼게요.
와. 우리 시작해볼게요. 조용히 하세요. 아, 조용히 하라고. 이걸요? 아, 조용히 좀 하라고. 다 망치잖아.
어?
조용히 좀 하라고.
문 닫아줘, 그러면?
아, 조용히 하라고.
그러니까 문 닫아주려고.
응. 아까도 그랬죠. 했죠. 저거 화나는 거니까. <laughs> 얘가 우리 같은. 연필, 니직, 뜯지 않을래요. <laughs> 제가 제일 기대했던 스티커. 다음요. 아, 그거 소개 안 했구나. 이거도 나와요. 뭐 편없더라. 카카오톡 공부할까요? 나와니? 더 공부해요. 아, 깜빡이다. 저 깜빡이에요. 이게 깜빡이 이놈. 냄새 좋은 이걸요. 완전 좋아요. 네. 완전 좋죠. 캉캉캉. 와! 아, 너무 좋아. 그래? 너무 좋아하세요. 맞아. 카카오 친구들 소개해볼까요? 친한 친구는요. 이 상자를 받으면요. 제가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. 같이 잡아있을 거예요. 완전 짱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중요한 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